바다님 바다님 미션 하향할게. 어떤 포켓몬이건 포켓몬 하나로 all kill 죽인 것만 기준이라 막타만치.
오케이 오케이. 미션 thank you. 가볼게요. 자, 브라쿠라는 일본 친구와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투매진 체제죠. 이어롭과 팬텀인데 내 파티를 상대로 팬텀이 나올 것 같진 않고 어, 이어롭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롭 따라큐. 맘마드가 나오려나? 근데 지금 맘마드 잡을 게 없긴 하거든요, 사실. 가봅시다. 자, 브라쿠라는 친구. 컨셉에 맞게 전부 다 all black이네요. 자, 이어롭 선출 역시 팬텀이 나오진 않았네요. 근데 저게 맞는 판단이긴 해. 자, 첫 턴 속이다 예상해서 방어 눌렀는데 설마 이걸 읽고 대타 출동을 한다? 지지치겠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겠습니다. 먼 길 떠날게요. 빨리 해라. 아, 일본인들 종특. 겁나 늦게함. 어? 이어로 뺐네. 아고용이 나왔던 소리는 하나입니다. 뭐 불대문자 갈기겠다는 거죠. 오무레이브를 쓰진 않을 거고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불대문자 갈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빼주면 됩니다. 한카리아스로 교체. 어, 화염방사. 오케이, 개꿀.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게 상대가 지진 흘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상대 포켓몬 중에 지진 흘릴 수 있는 포켓몬이 없네요. 안심하고 지진 갈겨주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끝났어요, 이건. 아고용 안 뺐어? 들어가세요, 그럼. 버! 버텨! 앙! 앙, 개꿀띠! 특공이 올랐습니다. 오케이, 그렇다면 안전하게 가자고. 어, 안전하게 가. 번치코로 가겠습니다. 상대가 스피드가 오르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다면 조심일 확률이 높습니다.
방어 한 번 누르면은 스피드 추월되긴 하는데 한번 꼬을 것 같긴 한데 교체 누를 것 같지 않아? 아니, 안전하게 가자. 어, 안전하게 가. 아, 이럴 것 같더라. 그냥 칠걸. 이럴 것 같더라. 이럴 것 같더라. 솔직히 좀 뻔하긴 했는데 사실. 자, 여기서는 뭐 그냥 무조건 교체죠. 저 맘마드는 진짜 물리형 포켓몬으로는 약점 안 찌르면은 솔직히 쉽게 이기기가 어려워. 솔직히 좀 빡셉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철화구야는 아고용만 조심하면 돼요. 맘마드가 나를 어떻게 칠 것이며 이어롭이랑 맞짱 뜨면은 안 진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아고용만 조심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 여기서 아고용으로 교체한다? 개꿀이야. 이어롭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다른 포켓몬 잡는다? 화염방사 그리고 버텨. 어, 버틴다 마인드야. 그냥 뭐 무릎차기 하겠죠. 여기서 만약에 내가 또 다른 포켓몬 잡는다? 그런 순간 특방 올라갑니다. 이제 화방으로는 나를 절대 못 죽여요. 안진마야. 은혜갚기? 은혜갚기를 썼다고? 그럼 들어가야지. 어, 들어가라. 어, 너 잘하는구나, 게임. 오케이, 오케이. 어, 회장님, 요거 끝나고 내가 홍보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나를 벗어나고 싶어. 하우. 이어럽을 여기서 뺀다고? 무조건 방어 쓴다 이거죠. 어, 그리고 상대 예측 성공이고요. 상관없어. 메모리 시키면 돼. 화염방사 맞춰봐.
뭐 상대 기압의 뛰기가 나왔기 때문에 뭐 제트파워는 없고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그냥 화방 한 대 맞아주면 됩니다. 아, 빨리 좀 해라. 어, 시간 없다. 배고프다 일본이나. 와, 근데 확실히 조심이다 보니까 세긴 세다. 그치? 세긴 세. 자, 이제 철하고야 좀 체력을 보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끝나고 홍보해드릴게요. 빨리 나와라. 아, 이어롭. 어로비형 하이, 하위. 자, 무차. 와, 내가 방어 썼으면 어떡하려 그러냐, 쟤. 아니, 잠깐만, 졌는데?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아, 방어 쓸걸. 아. 아, 너무, 너무 배짱 부렸다. 아, 씨. 아, 이거 저, 이거 진다고? 아, 개싸배반데, 이거. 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와. 아, 울고 싶다, 진짜. 와. 아, 이거 졌어, 이거. 잠깐만 있어봐. 도깨비 드라이브 가자고? 아니야. 도깨비 드라이브를 왜 해? 무조건 무릎차기지. 와, 나 진짜 돌겠네. 와. 씨. 와, 진짜 울고 싶다. 아! 안 돼!